자, 발냄새 챌린지를 이제 할 건데 누구 거부터 할래?
제 거 먼저 하시죠.
오케이. 그럼 내가 먼저 1분 동안 버티면 되죠. 야,
시간 재주세요.
아, 예, 이제 시간 재겠습니다. 예. 10초 지났습니다.
근데 이거 1분 하면 뭐 하나요?
예. 1분 하면 이제 승자 됩니다. 승자. 예. 승자는 자기가 원하는 걸 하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. 30초 지났습니다.
30초 내 빨리 보여.
포기해도 됩니다. 너무 심하면 포기하세요. 너무 참지 마시고 <laughs> 쓰러집니다. 쓰러져. 아, 40초 지났습니다. 자, 빨리. 자, 이제 50초 지났습니다. 예.
발바닥이다.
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. 네.
죽었어, 사망이야. 지금 계속해요.
지금 HJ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. 지금. HJ 지금 비몽사몽, 비몽사몽. HJ 지금 비몽사몽하고 이거 머리 박아요. 예, 조심하세요. 자,
자, 발이야 통보야. <laughs> 자,
자, 이제 갑니다. 이제. 자, 준비됐나요?
네.
자, 시작합니다. 시작. <laughs> 바로 포기하나요? <laughs> 자, 10초 지났습니다. 예.
피하면 안 돼.
피하지 마세요. 피하면 안 됩니다. 20초 지났어요. 못 맞겠으면 못 맞겠다고 포기하세요.
아이, 하면 안 돼.
자, 30초 지났습니다.
잠깐.
뒤에 조심하세요. 예. 자, 40초.
<laughs> 이게 더 심할 것 같은데?
포기, 포기.
포기.
자기 말레면서 포기. 자, 이제 50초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땡.
둘 다 버텼다.
아이와이, 아이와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. 아이와이.
자기 말냄새 정신을 못 차리고.
아이와이 지금.
이제 아빠 차례다.
이제 됐습니다. 이제. 자, 이제 어떤 거야, 이제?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
아빠 해줘요.
아니, 무승부.
무승부 어떡해요?
무승부.
무승부.
자, 무승부 이제 좀 이따 이제 어떤 다음 게임 진짜 사나이 합니다. 진짜 사나이.
진짜 사나이가 뭔데요?
자, 진짜 사나이. 예. 자, 좀 이따 진짜 사나이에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
진짜 사나이가 뭐예요?
예.
그러게요.